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 김동민입니다. 오늘은 책 소개가 아니라 방송기자 아빠가 초등학생 아들과 책으로 어떻게 놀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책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믿음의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기준으로 아이들에게 책을 읽힐 것인가, 무엇을 읽게 하고 무엇을 같이 얘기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딸이 있고 초등학생 아들이 있습니다. 딸은 책을 잘 읽습니다. 둘째 아들은 초등학교 육 학년 나이인데 세상에서 좋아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뭐 야구도 좋아하고 축구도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하고 유튜브도 좋아하죠. 책을 읽으라고 그래서 책을 쉽게 읽힐 수 있는 환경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아빠가 엄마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아들에게 읽히고 싶은 책은 아빠도 먼저 읽어야 한다. 저는 아이들에게 좋은 책을 읽히려면 아빠가 조금 더 부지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는 케네스 그레이엄이라는 분이 쓰신 버드나무에 부는 바람이라는 책을 읽히고 싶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 책을 보다가 그 책을 알게 됐는데, 그래서 제가 먼저 읽었습니다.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아들에게 주고 책을 읽어보라고 한 거죠. 그래야만 같이 책을 읽고 같이 나눌 수 있고 같이 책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이가 책을 읽고 감흥을 얘기하거나 책을 스토리를 이야기할 때 아, 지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건 틀렸어. 그건 잘못된 거야. 이 생각은 틀렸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것보다는 아이가 말한 것에서 칭찬할 부분을 찾아내서 격려해주고 이끌어주면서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교정하고 지적하는 것보다는 잘한 것을 칭찬하고 격려하면서 이끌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아들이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를 읽었습니다. 읽고 난 다음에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죠. 뭐 독후감을 쓰는 법에 대해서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읽은 감흥을 아빠와 함께 자연스럽게 나눕니다. 사라야, 그 노인과 바다 할아버지가 잡았던 물고기 말이야.
응, 할아버지가 잡았던 그 큰 물고기.
청새치, 그래, 그 물고기. 너한테는 그런 물고기 같은 게 있어?
청새치 같은 게 있냐고?
음, 그런 꼭 하고 싶은 거, 잡고 싶은 거, 할아버지가 잡고 싶어 했던 것처럼 너도 꼭 해보고 싶은 거, 뭐 이런 게 있냐고.
아니, 나한테는 물고기가 없는데.
그러니까 물고기가 없는데 물고기 같은 거.
꼭 해보고 싶은 거 이런 거 없어?
응. 아빠한테는 뭐가 있었는데?
아빠한테? 아빠는 옛날에 그런 청새치 물고기 같은 게 아마 돈이었던 것 같아. 돈을, 돈을 엄청 옛날에 많이 벌고 싶었거든.
지금도?
지금은, 지금은 아니지. 지금은 예수님한테 잡히고 싶고 예수님을 잡고 싶지. 너는?
음, 나 레고가 돼 있으니까 레고가 청새치네.
그렇지. 레고가 청새치일 수도 있는 거지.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실제로 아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아빠도 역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서로 알게 됩니다. 공감이 되는 거죠. 어, 세대 차이가 날 수가 없고요. 늘 아, 무슨 생각을 하고 있구나 서로를 알게 됩니다. 그 친밀함은 아, 대단히 큰 선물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미 독서의 큰 목적은 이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둘째, 명작이나 고전은 꼭 읽힌다. 최근에는 아들에게 어린이 천로역정이 아니라 어른들이 읽는 천로역정을 읽게 했습니다. 뭐 고전을 읽으라고 그러면 보통 뭐 어렵지 않을까, 뭐 지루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고전을 읽어보면 어렵지 않고 지루하지 않고 저는 재미있었습니다. 드라마틱하기까지 했고, 그리고 어렵다고 생각을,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읽어보면 굉장히 쉬울 때가 많았습니다. 어려운 말도 어려운 부분도 굉장히 쉽게 말하는 것이 오히려 저는 고전의 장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삼백 쪽이 넘는 책을 초등학생 아들에게 어떻게 읽힐까요? 저는 처음부터 삼백 쪽까지 끝까지 다 읽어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칠십 쪽, 백 쪽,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까지만 읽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동기부여를 하죠. 그리고 거기까지만 읽어도 뭐 어떤 뭐 선물을 준다든가 작은 선물을 준다든가 하는 동기부여를 합니다. 매번 그렇게 하면, 어, 습관이 되면 그렇게 선물을 걸지 않으면 또 책을 안 읽게 되니까 매번 그렇게 하는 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그때그때 밀고 당기기를, 어, 잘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왜 칠십 쪽, 백 쪽까지만 먼저 읽으라고 하느냐? 거기까지만 아이가 칠십 쪽까지만 책을 제대로 읽어도 그 나머지 삼백 쪽까지는 자동으로 갑니다. 왜 그러냐면 칠십 쪽까지 백 쪽까지 책을 읽으면서 등장인물, 캐릭터가 머릿속에 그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림이 그려지죠. 그러니까 드라마처럼 영화처럼 어떤 상상력을 통해서 그 책의 내용이 머릿속에 그려지기 시작하고 그때부터는 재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칠십 쪽을 넘어가면 끝까지 읽는 것은 거의 자동으로 됩니다. 저는 제가 추천한 고전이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은 없습니다. 책에 재미를 붙이면 그냥 읽지 말라고 해도 그냥 책에 푹 빠져가지고 끝까지 다 읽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 명작 같은 경우, 고전 같은 경우에는 영화 같은 것으로도 많이 나오니까 책을 보기 전에 영화를 먼저 보면 어떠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 경험에서는 저는 영화를 보기 전에 먼저 책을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것도 이유가 있는데요. 천로역정 마지막 부분에 크리스찬이 죽음의 강을 건너 천국에 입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이 실제로 책으로 보면 아주 환상적이고 정말로 멋진 그림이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하지만 영화를 먼저 보면 그 영화에서 봤던 그 장면이 책의 감동을 제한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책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영화를 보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책에서, 고전에서 받을 수 있는 그 감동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마음의 그릇은 정말 크거든요. 그 마음의 그릇을 그 영화를 먼저 본다고 하면 좀 좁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 고전을 먼저 책으로 보고 그 다음에 영화를 봤을 때 저는 오히려 그때 그 영화를 오리지널과 비교해서 평가도 할 수 있고 비평도 해볼 수 있고 그런 힘이 조금씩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실제 책을 통해서 느낀 것을 한 줄이라도 적게 하고 책에서 가장 감동을 받았던 좋았던 문장을 꼭 옮겨서 적어보게 하라. 독후감을 위한 독후감을 쓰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독후감을 어떻게 쓰는 건지, 실제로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아이가 말을 했던 것을 아빠가 정리를 해주고, 오, 그것을 그대로 글로 적으면 독후감이 되는 거야. 그게 멋진 독후감이지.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 첫 번째 책에서 한 줄이 됐던 독후감이 두 번째, 세 번째 책에선 두 줄, 세 문장, 네 문장 이렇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책에 재미를 붙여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노인과 바다 읽고 난 다음에 아들과 나눴던 대화 일부를 한번 다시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노인이 잡은 청새치를 뜯어먹는 상황이 너무 나빠.
그렇지, 나쁘지. 그 상어떼들이 청새치를 뜯어먹었는데 나쁘고 네가 그러면 그 보기 싫잖아.
응.
그게 상어들이 밉고 그런 거 마음을 그대로 쓰는 게 독후감이야. 상어들이 물고기를 살을 뜯어먹고 하는 것이 네가 마음이 슬프고 밉고 상어들이 그렇게 느꼈다는 것은 그거를 어른들은 조금 어렵게 감정이입이라고 해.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의 마음을 네가 느끼는 거지. 감정이 이동을 해서 너 마음에 들어왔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책을 읽으면 책이 아주 재미있어져요. 네가 주인공하고 같은 느낌을 가지면서 책을 보는 게 아주 잘 읽는 거야, 책을. Good. 천로역정을 읽고 나서는 또 이렇게도 나눠봤죠. 사나야, 그 천로역정에서 주인공 크리스찬이 구원을 받고 싶은데 그때 저기 좁은 문으로 가세요, 좁은 길로 가세요 이렇게 얘기해 줬던 사람 있지? 그 사람 이름 기억나?
전도자야.
그렇지, 전도자였지. 그 전도자가 그런데 실제 번연의 삶에서도 전도자 같은 사람이 있었대. 뭐 하는 사람이었을까? 퀴즈야, 퀴즈.
퀴즈.
교회 다니는 사람.
그렇지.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지. 직업이 조금 더 들어가서 직업이 뭐였을까?
전도사님?
전도사님. 그때 청교도 침례교였는데 전도사님이 계셨을까?
목사님?
딩동댕, 목사님이야. 음. 실제 번연이 그때는 회중교회를 다녔는데, 회중교회는 교회 건물이 없고 그냥 열 몇 명이 나무 밑에 뭐 이런 데 모여서 예배를 드리던 교회야. 그때 목사님이 기퍼드 목사님이라고 계셨는데, 번연은 그냥 교회만 나갔고 속은 안 바뀌었고, 그러니까 무늬만 음, 크리스찬이었던 거지. 그래서 근데 그 기퍼드 목사님이 번연한테 믿음은 예수님과 실제 인격적인 관계를 갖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 그래서 번연이 실제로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한 거지. 그러니까 기퍼드 목사님을 천로역정에서는 전도자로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사람들은 이야기해. 정설이야, 정설.
그 목사님 때문에 본인이 천로역정을 쓴 거예요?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지. 하지만 그 예수님을 찾고자 하는 그 번연의 열망, 갈망, 그것을 보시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셔서 그런 명제를 쓴 거야. 사실은 기퍼드 목사님하고 번연은 그때 전쟁이 있었는데, 뭐 청교도 전쟁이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반대편에서 싸웠어. 한 명은 기퍼드 목사님은 그 왕당파의 장교였고, 이 번연은 의회파의 크롬웰 부대 아래에서 병사로 있었는데, 실제로 둘이 싸운 건 아니고 근데 반대편에 있었다는 거야. 근데 예수님 안에서 결국 예수님을 믿게 되니까 결국 그 둘이 같은 믿음의 길을 같이 걸어가게 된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한 편이 된다는 거야. 세상에선 반대편으로 싸웠는데. 별로 안 재밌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구나. 세상에선 싸울 수 있어도 예수님의 몸이 되면, 우리가 교회가 되면 싸우지 않고 같이 동반자가 되고 동행자가 된다는 거지. 그거 얘기해 주려고. 끝. 목사님 맞춘 거는 대단했습니다. 이렇게 옛날 이야기를 하듯이 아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결론은 어떻게 날까요? 아, 아빠나 아들이나 우리 예수님 잘 바라보고 잘 믿고 살자. 예수님의 음성을 날마다 듣는 것이 교회고 그리스도의 몸이란다. 이렇게 결론이 나겠죠. 음, 정리하면 아이들에게 읽히고 싶은 책은 아빠, 엄마가 먼저 꼭 읽는다. 두 번째로 읽었으면 같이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서 아이들의 느낀 것을 같이 공감해주면서 이야기를 나눈다. 세 번째는 고전은 꼭 읽힌다. 고전은 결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새로 나온 책들은 실패할 수 있죠. 이것은 나중에 씨에스 루이스가 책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하는 그 글을 통해서 함께 나중에 한번 나눠드리겠습니다.
오늘 초등생 아들과 방송기자 아빠가 책을 가지고 함께 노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아이만큼 지혜로운 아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지금? 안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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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최고! 찍었다. 유튜브 들어갔다.
근데 없어질, 없어졌을게.
오, 처음부터 헤밍웨이 물고기 청새치.
아빠 그래 할 때 막 그래! 막 이러지 마.
왜? 자, 아유, 빨리 앉아.
이상해.
<laughs> 여보세요.
응, 어디에요?
아, 집이야. 녹화하고 있으니까 끊어.
네.
아, 이럴 때 전화 와.
전화가 왔어요. 아빠 빨리 인사해요.
아니, 너도 같이 해야지, 마지막.
아니, 아니, 아니. 나 여기 빼끔하고 나와요.
아, 빼꼼하고 <laughs> 이제 얼굴 보여주는 거야?